자, 오늘도 아이들 성장판을 위해서 또 오늘 우리 하영이랑 만났는데요. 하영아, 잘 있었어?
네.
오늘 하영이랑 우리 벽! 지금 벽에 기대고 있죠. 이렇게 벽만 있으면 우리 아이와 엄마 같이 운동할 수 있는 그런 동작 우리 하영이 배워볼게요. 하영아, 짠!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아이와 하는 벽 운동인데 자, 키즈 성장을 위해 만든 동작들로 오늘 갈 거야. 처음에 다리를 벽에 기대서 발등이랑 오금까지 다 붙인 느낌으로 쫙 최대한 붙여. 목도 반듯하게 한 상태에서 손을 쭉 올려봐, 하영아. 그치? 손을 머리 위로 올린 상태에서 그대로 벽에 붙이듯이 스치듯이 팔꿈치를 최대한 내렸다가 쭉 올리고. 자, 얘는 거북목에도 좋고 아이들 등, 굽은 등에도 굉장히 좋아요. 3, 8번 해볼게. 후, 호, 조였다가 후, 5 조이고 후, 6 조였다가 후, 7 조였다가 후, 8 조였다가 후. 완전 잘했어. 자, 그 다음 동작은 다리를 다 벽에서 한 발자국 정도 앞으로 온 다음에 다리는 약간 어깨 넓이 살짝 더 벌린 상태에서, 자, 얘는 조금 힘들 수도 있으니까 내가 하영이 조금 힘들면 도와줄게. 이대로 손을 쫙 따다다다 해서 등 뒤로서 벽을 딱 기댈 정도로 하고 쭉 밀어보는 거야. 그치? 쭉 밀었다가 다시 천천히 복부 힘으로 돌아와서 다시 합장. 그리고 다시 천천히 뒤로 도도도도 그런 다음에 쭉 밀어줘서, 자, 부모님 도와주세요. 후, 다시 3 쭉 밀었다가 잘하네. 그리고 다시 4 혼자 힘으로 해볼까? 5 쭉 밀었다가 힘내서 6 쭉. 나 카운트 까먹었어. 7 맞나? 쭉. 에이, 잘했어. 자, 이 동작은 부모님이 같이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천천히 해서 벽을 쭉 밀듯이 해서 쭉 팔꿈치 당겨서 버텼다가 복부 힘으로 쫙 오면 돼요. 자, 그 다음은 그 자리 그대로, 자, 손을 이렇게 박수 친 것처럼 탁 마주친 손뼉을 쭉 빼서 벽이랑 하이파이브 하고 다시 박수 치고 쫙 가슴을 필 거야. 그리고 다시 박수. 다시 반대쪽 하이파이브 벽이랑 하고 쭉 가슴 폈다가 후. 좀 빨리 가볼까? 1, 따다 후 하, 2, 따다 후 하, 3, 따다 후 하, 4, 따다 후하, 5 따다 후하, 6 따다 후하, 7 따다 후, 아, 마지막 8 따다 후. 완전 잘했어. 자, 완전 우리 하영이 너무 스트레칭 잘했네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우리 하체 단련을 위해서 벽에 이렇게 등을 딱 기댈 거야. 그 다음에 다리를 앞으로 슬금슬금 최대한 뻗은 상태에서 팔은 벽에 딱 붙이고 있다가 쭉 스쿼트 내려갈 거야. 내려갈 때 팔이 올라와 만세 했다가 쓱 벽 타고 앞으로 후. 다시 쭉 two 후. 그치. 벽에 기대서 3. 그렇지. 엉덩이가 무릎선까지 내려가볼게. 4. 그렇지. 후. 5 후. 6 후. 7 후. 8. 오케이. 잘했어. 자, 이번에 다리를 이제 최대한 아웃으로 넓게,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린 상태에서 아웃 자세로 엉덩이를 밀듯이 그대로 내려갔다 올라올 건데 다리가 모아지지 않게 벌린 상태 유지할 건데 이번엔 팔은 아래에서 위가 아니라 옆에서 위로 사이드로 쭉, 그치? 원 동그라미 그리듯이 가볼게. 시작. 1, 후, 2 and 후, 3, 후, 4, 후, 5, 후, 6, 후, 7, 후, 8, 후. 완전 잘했어. 자, 그 다음은 딱 뒤돌아. 뒤돌은 상태에서 다리를 좀 더 뒤로 보낸 상태에서 우리 쭉 등 한번 내려가 볼게. 그렇지. 쭉 기립이 더 내려갈 정도 후 눌렀다가 얘를 올라올 때 팔꿈치가 살짝 구부러지면서 up! 그치. 뒤꿈치 들고 다시 쭉 밀었다가 up! 할 때 팔꿈치 살짝 앞으로 다시 쭉 스트레칭 호흡하고 up! 다시 쭉 후. 이제 카운터 센다. 다시 one 따다 후, two and 후, three and 후, four and 후, five up, six 하고 up, seven up, eight up. 잘했어. 자, 그 다음은 우리 팔을 요렇게 붙여서 벽에 붙어진 다리가 힙 킥으로 올라갈 거야. 쭉 올라가는 거야. 자, 갔다가 내리고 후. 다시 쭉, 그렇지. 벽에 스쳤다가 내리고.
3, 손은 벽을 이렇게 만져서 잡아주세요. 지탱해주세요. 후, 4, 그렇지. 후, 5, 그렇지. 후, 6, 그렇지. 후, 7, 후, 8, 완전 잘했어. 이번에 이렇게 돌아서 돌아서 붙은 쪽. 자, 가볼게. 시작. 붙은 쪽 다리가 올라가는 거야. 1, 벽에 스치듯이 후, 2, 그렇지. 후, 3, 올렸다가 후, 후, 올라갔다가 후, 5, 잘하고 있다. 후, 6, 올리고 후, 7, 올라가고 후, 8, 완전 잘했어. 짠! 자, 지금 8가지 동작했어, 하영아.
네.
이 동작은 정말 아이와 벽에 기대서 어머니가 도와주시면서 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하영이와 배운 동작으로 우리 벽만 있으면 스트레칭과 그리고 고관절, 거북목 이런 것들이 다 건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하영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도 하영이와 즐거운 운동 함께 할게요. 안녕!